지금은 저녁 먹으러 가는 길. 오늘은 이곳을 갈 거예요. 하늘이 엄청 예쁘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뭔가 일본에 온 것 같구려. 문을 열어주세요. 아, 네. 저희는 이걸 시켰어요. 오마카세. 이렇다고 합니다. 대구원과 전기 다진.
팀에 비어 가도록. 네. 지금 여름이 제철인 전복이랑 통영에서 올라온 성게알입니다. 네.
이건
오리새우입니다.
자, 밥을 먹고 나왔고 뒤에 이런 장관이 펼쳐지고 있어요. 또 시작이다. 너무 예쁘다. 이렇게 크루즈도 들어와 있어. 오늘 하늘이 너무 예쁘다. 일로 와봐, 얼굴 좀 비춰봐.
이 섭질이 있죠. 잘 안 가서 깹니다.
우와, 산냄새. 우와, 물 진짜 깨끗하다. <gasps> 대박. 저기도. 우와, 물소리. 깊이는, 모기. 모기약 가졌어야 된다. 깊이는 괜찮은데 너무 적다.
점핑.
아따. 예. 아, 따로 올기라고. 한 번 더 들어갔어요. 한 번 더. 아이고, 뭐 날씨 좋네. 구름 벗어. 지기네.